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능해지려면 어, 기본적인 거, 선배들이 걸어갔던 길, 이분들은 하나같이 열정이 있었죠. 그죠? 어, 제가 영상에서 안 다뤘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분들은 하나같이 한움을 파고 정말 이 심리 마음에 대한, 인간 마음에 대한 굉장한, 굉장히 큰 호기심이 있었어요. 궁금증이. 이것이 내담자들을 만날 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이 사람을 궁금해하는 태도. 이게 진정성의 어떤 하위 요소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 정말 대가들을 보면 왜 이 자리까지 오셨을까? 보면 그 사람 인생이 계속 인간 마음을 애틋하게 바라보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렇게까지 되려면 결국에는 뭐 이분들도 처음부터 전문가는 아니었으니까, 그죠? 마지막만 보고 우리가 그 빛나는 후광과 그 사람 역사 볼 게 아니고 우리도 이런 사람들이 언젠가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지만 이 사람들의 기, 같은 길을 걸어간다는 거에 대해서 명예심을 가지고 그럼 어떻게 이 사람들이 했나, 어떻게 그 한 가지 미칠 수 있을까, 어, 그리고 어떻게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 하면 이 사람들에게는 항상 그 동료들이 있었죠. 그죠? 동료들이 있었고 함께할 사람이 있었고 어, 그것을 우리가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게 supervision, 슈퍼바이저와 함께 동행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상담사, 나에게 꼭 필요한 상담사를 만나서 계속, 이게 상담사들에겐 자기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건 너무 고급진 말이고요. 사실 상담을 받는 거예요, 본인이. 음, 뭐 일 년 고작 한 거 갖고 장기 상담이라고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 얘기가 왜 나왔냐면 저기 교수들 분들이 장기 상담을 유지를 잘 못해요. 학교 상담은 보통 일 학기 때 잠깐 십오 회기 하고 이 학기 때 십오 회기 하고 뭐 요즘에는 뭐 방학 때도 한다고 하던데 그런 식으로 짧게 짧게 하다 보니까 이 필드에서 이, 삼 년 하는 걸 잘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되게 유명한 교수님도 있는데 막 오 년 하는 걸 깜짝깜짝 놀래요. 근데 아동 상담은 흔히 이 년이 막 기본이 이 년이. 음. 필드에 나오면 보통 뭐 삼, 사 년도 갖고, 그러니까 데려가고, 지역사회에서는 그냥, 그냥, 그냥 걔랑 같이 동행해요. 그 아이 삶을. 지금 또 한 칠 년 상담한 애가 있거든요. 어, 그 친구랑 계속 동행하는 거예요, 그냥. 동행하면서 그냥 같이 그 삶을 같이 살아가는데, 미국에는 삼십 년 상담한 내담자도 있대요. 삼십 년 상담한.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그 인생이랑. 그 사람 같이 늙어, 그러니까 그 지역사회에서 같이 늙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담이라는 거는 꼭 병리적인 거를 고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심리상담은 어쩌면 동행이라는 어떤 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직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상담사도 나를 끌어주고 나와 함께할 사람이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료가 필요하고 그 동료를, 동료를 인위적으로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상담사 대가 분들한테 찾아가서 내가 어떤 소정의 지불을, 그, 그 권위에 대해서 소정의 대가를 치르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계속 꾸준히 만나면서 관계를 쌓아가고 라포를 형성하고 애착을 담아보는 이런 경험들이 결국 내담자한테 흘러가는데, 이거를 상담사들이 이제 자기 수준 높이려고 이제 흔히 자기 분석, 개인 분석 이렇게 또 하는데, 어, 그런 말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무슨 분석이냐, 지, 지 인생도 제대로 못 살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상담 받는다, 나도 상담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도 상담 받는다는 표현보다 이제 업계에서는 자기 분석이란 말이 좀 통용돼서 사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상담사가 좀 더 유능함을 확보하려면 요거 supervision 꾸준히 받고, 그리고 자기 어떤 사람인지 유능한 상담사, 나보다 더 유능한 상담사한테 선배한테 가서 꾸준히 그들과 컨택하면서 나를 알아가고, 그리고 가-, 예, 동료들 간에 계속 스터디를 하면서 서로 어, 알아가는 거죠. 자기 자신을 나누면서 이론을 나한테 대입하면서 그런 모습을 좀 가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무에서는 뭐 이런 임상 연구도 있고 정당한 가치도 받고 상담 윤리적인 어떤 타협하지 않는 전문성을 좀 보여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기 전문성을 하려면 이런 이제 물고기 모양처럼 제가 일부러 만들었는데, 이런 다양한 전문성을 여러분들 가져야 되고, 그럼 투자도 여러분들께 결국에는 내가 어떤 대가한테 가서 상담을 받는 것도 결국 투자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불가피하게 따라온다. 그래서 상담은 어쩔 수 없이 돈이 많이 드는 학문이긴 하지만, 어, 제가 말했듯이 영상에서도 이거 많이 안 들어요. 사실 저는 한 달에 교육 분석, <laughs> 이제 아직도 교육 분석이랑 supervision을 하면 한 뭐 오륙십 든단 말이에요. 저한테, 저한테 값으로. 근데 저는 그거보다 훨씬 더 벌어요. 훨씬 더 많이 더 벌어요. 그러니까 그 나, 나의 어떤 수입 과정 중에 요거는 굉장히 일부분이고, 나의 상담의 질을 훨씬 더 확장하고 더 전문성을 더 넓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아까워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더 내가 더 많은 내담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이 전문성이 더 확보를 해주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투자하는 부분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음, 그 다음에, 어, 그런 거 있죠. 상담사가 이 투자 부분을 제가 왜 중요하게 여기냐면, 그러니까 말이 투자지 사실 배우는 과정이긴 한데, 상담사가 잘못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잘못된 상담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사람이 굉장히 위험해요. 어, 왜냐면 서울, 그러니까 서울 같은 데는 뭐 그렇지 않다고 치자고요. 서울 같은 데는. 근데 거기도 평점 달리고 뭐 리뷰 막 달리잖아요. 그죠? 내가 좋지 않은 상담을 많이 할수록 나에 대해서 좋지 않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상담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마케팅과 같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내가 이 내담자들을 너무 잘 만났고 이 친구를 잘 치료를 했어. 치료란 말이 적합하지 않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문제를 잘 해결해 주, 주는데 내가 도움이 됐어. 그러면 이, 이 상담이 효과적이잖아요. 그럼 내담자들 가족들 다 데리고 와요.
다섯 명이 그 한 가족이 오면 나는 나머지를 많이 못 받아요. 그죠? 그만큼 이렇게 이렇게 자기 뭐 자식 뭐 자기 딸 다 막 데리고, 데리고 오면 이제 그게 바로 홍보가 되고 나의 유능함이 계속 표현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력 없는 상담을 계속 해버리면 여러분에 대한 소문도 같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 상담할 때는 유능함을 계속 신경 쓰고 전문성을 신경 쓴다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정성을 다해서 정말 깊이 진지하게 만나셔야 돼요. 저는 이걸 처음에 잘 몰랐어요. 어, 그냥 뭐 상담이니까 닥치는 대로 뭐 하면 되겠지. 어, 그렇게 했는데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게 다른 도시라서. <laughs> 그게 다른 도시라서. 저는 이제 우리 용인에서 근무를 한 거는 이천십육 년부터 근무를 했거든요. 이천십육 년 때 그 전부터 저기 부천, 인천, 이천 <laughs> 이런 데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나의 미숙함을 제 소문내고 다니는 거야 이제. 어, 물론 그분들도 이제 어떻게 저를 평가할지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는 용인까지 오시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 제가 썩 나쁘게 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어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미숙한 모습도 많이 보여줬고, 어 그리고 제 센터에서도 정말 미숙한 모습도 진짜 많이 보여줬고 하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마음 때문에 더 좀 진지해지는 것 같아요. 내담자를 만날 때 이 사람이 나가서 나에 대해서 평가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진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전문성하고 투자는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죠? 공부하고 특강 듣고 워크숍 듣고 뭐 스터디 참여하고 이런 것들이 투자도 다 같이 포함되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 진솔성은 어떻게 확보할 거냐. 제가 요거를 내가 이렇게 예를 쭉 써놨어요. 근데 이게 진솔성이라는 뜻은 아니고 진솔해지려면 내가 이런 것들과 정말 마주하게 되겠죠. 어, 내가 정말 겉으로는 막 아닌 척해도 속으로는 아, 나 사실 아는 거 별로 없어요. 그죠? 내 삶도 사실 온전치 못하거든. 내가 완벽하지 못해. 근데도 괜찮아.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진솔성은 거짓 없는 진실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성실하게 대하는 태도를 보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도 솔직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나 봐요. 근데 뭐 영상 보고 제가 얼만큼 뭐 진정성 있는 모습을 그 사람들에게 전했겠어요. 그냥 자기 그냥 필 받아가지고 그냥 막 막말하니까 얘는 솔직한가 보다 생각했겠지. 근데 저는 거듭거듭 해가 지나갈수록 이 정직함, 진솔성을 유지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거구나. 왜냐면 내가 나를 모르니까. 맨날 이게 솔직하다고 했는데 돌아보면 그게 솔직한 게 아닌 거예요. 참이 아닌 거예요, 내 마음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넘어가기 전에 진솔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요. 요거는 어 저기 뭐야 진정성이란 책에 있는 부분을 일부 발췌한 거예요. 그래서 진정성에는 여러 가지 하위 요소가 있는데 총 일곱 가지 하위 요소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는 어 일치성 안에 투명성을 좀 같이 넣었어요. 먼저 일치성. 어 우선 내가 경험하는 것과 내가 인식하는 거. 사실 누군가 나, 누가 내 앞에서 무슨 뭐 희덕거렸어. 지들끼리. 근데 난 그걸 보고 어떻게 느껴져요? 저것들 내 욕하나? 이렇게 인식한다는 거예요. 현실은 그냥 지들끼리 희덕거린 건데 내가 그 경험을 내 안에서 왜곡한다는 거예요. 이런 불일치가 있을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내가 그렇게 인식, 인식했어. 저것들 날 비웃네? 이렇게 인식해놓고 표현을 어떻게 해요? 아, 무슨 얘기 하세요? 어, 너무 재밌는 얘기. 이렇게 하면 뭐예요? 사실 내가 경험했던 걸 꾹 누르고 어, 가식을 떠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상담사가 일치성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내면에서 느끼는 거, 인식하는 거, 인식한 걸 가지고 표현하는 거까지도 우리는 표현, 그 표현한 데까지도 우리는 그걸 일치성으로 본다는 거예요. 근데 일치성은 하위 요인 중에 하나예요. 특히 내가 인식한 거랑 내가 표현하는 거, 어, 이거에 대해서는 투명하게 표현해야 되고, 그죠? 어떤 사람 왜 그 느끼하게 능청 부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도 우리가 어때요? 느끼, 어쩌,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느끼면서 모른 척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그 상대방이나 어떤 관계에서 두려움이 많은 분들은 즉시적으로 자기 표현을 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치성을 보이시는 분들은 어떻, 어떻겠어요? 기본 전제가 내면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죠? 강해야만, 힘이 있어야만 느끼는 것도 제대로 느끼고, 그리고 인식한 거를 표현할 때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투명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니는 속이 훤히 다 보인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너는 거짓말해도 네 속이 훤히 다 보인다 이런 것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진솔성, 여기서 나온 거는 참되고 솔직한 태도죠. 그죠? 좀 비슷한 말 같지만 이게 가식 없고 꾸밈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어쩌면 인식의 표현에, 인식하고 표현하는 어떤 일치와 좀 닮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어쨌든 이거를 가지고 진실하게 자기를 드러낼 수 있다는 거야. 어, 드러내는 거죠. 근데 어째 인식과 표현하고 좀 다른 거는 내가 인식을 했어. 표현할 때, 아, 저 기분 나쁘네 해서 인상을 확 썼어. 그죠? 그거는 그냥 표현만 된 상태예요. 근데 진솔성은 내가 어떻게든 이렇게 표현을 직접적으로 저 사람과 컨택을 하면서 표현하는 거죠. 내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나빠요. 어, 내가 지금 사실 그 소리, 그 소리 듣고 내가 오해가, 내가 스스로 오해한 것 같아서 뭔가 이 관계가 좀 불안불안해요. 이런 것들이 다 진정성이죠. 그죠? 그 다음 통합성은, 통합성은 제가 말을 빨리 하다, 그러니까 시간은 없고 말은 빨리 하다 보니까 <laughs> 혓바닥 꼬이고 막 이래요. 자, 통합성은 기본적으로 통합성을 여기 진솔성의, 아, 진정성의 하위 요인을 넣은 이유는 이렇게 진솔성, 성실성, 현존재성, 신뢰성 이런 것들 다 들어가야 우선은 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통합성은 결국은 이제 연결과 그 사람과 연결감 그리고 소통감이 진정성 안에 포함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진정성은 누군가 관계 시에 일어난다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 하위 요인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누군가 소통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진정성이 있나 없나를 점검하셔야 되는 거야. 내가 원래 소통이 안 되나? 내담자들도 누군가 소통이 계속 안 된다. 그러면 이 사람도 분명히 진정성에 문제가 있겠죠. 진정성 안에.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상담할 때 팁 드리는 거예요. 대부분 소통의 부재, 소통이 문제로 우리한테 오잖아요. 그죠? 소통 너무 하고 싶은데 소통 안 돼. 어. 그, 나, 나도, 나 역시도 내담자가 뭔가 소통이 안 돼. 그럼 나한테도 혹시 진정성의 어떤 하위 요소 중에 내가 문제가 뭐 있는 게 있나? 내가 좀 진솔하지 않나? 솔직하지 않나? 뭐 성실하지 않나? 뭐 이런 것들 좀 이제 자기 검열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저, 성실성. 정성스럽게 진실된 품성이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아주, 그러니까 성실성을 꾸준히 그거 출근하고 꾸준히 뭐 이런 꾸준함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상담사에게 어떤 성실성 뭐냐면 이 내담자에게 온통 주의를 기울여서 그 사람의 말을 아주 깊이 파고들겠다는 거예요. 음, 그게 그 매일매일 항상 일관되게 그 사람을, 그, 사, 그 내담자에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정성이 그냥 솔직한 거 아니야? 솔직하게 일치되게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그죠? 이 진정성이 엄청난 힘을 가지는 이거 조금씩 이해되죠, 여러분들? 그리고 현존재성. 이게 뭐냐면 지금 here and now에서 나를 지금 그대로 경험하고 있는가? 경험하고 있고 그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에요. 신뢰성은 당연히 그 사람에게 믿음을 주는 어떤 품성이죠. 이런 것들을 하려면 뭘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정성을 여러분들 키우려면 이게 결국 상담사의 가장 큰 힘인데 이걸 키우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겠냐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께 상담을 받으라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딱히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걸 계속 키우는 것이 상담 과정에 들어갈 것이고 상담에서 이런 걸 연습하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 실력을 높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이거를 넣어 드리는 거예요. 어, 결국은 여러분들이 내담자들에게 제공해, 제공해야 될 전문성이니까. 만약에 상담사를 만났어. 근데 이렇지 않은 느낌이야. 어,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같이 다룰 수도 있고 다뤘는데도 상담사가 이게 부족하다면 어, 상담사 그 미숙한 상담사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능함 누군가 있나 그들의 평가에 힘이 있다 했죠.